가수 김다현이 오늘 아침 눈을 의심할 만큼 놀라운 일을 겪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평범하게 시작된 하루, 늘 그렇듯 스케줄 정리를 위해 은행 계좌를 확인하던 그녀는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큰 액수가 예고 없이 입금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 금액은 무려 일억 원이 넘는 거액이었다고 한다. 김다현은 순간 귀를 의심하고 재빨리 매니저에게 이 상황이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봐 달라고 요청했다. 곧 알게 된 사실은 더 놀라웠다. 이 엄청난 돈을 보낸 사람은 서울에 거주하는 아흔 살 할머니였는데 정작 그 할머니는 이날 아침 병원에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함께 전해졌다. 김다현과 매니저는 소식이 믿기지 않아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곧장 병원으로 달려갔다. 병원 관계자에게 확인한 바에 따르면 그 할머니는 청운 양로원에서 오 년 넘게 홀로 생활해 오던 분으로 주변에 친척이라 부를 사람이 전혀 없었다고 한다. 한때 딸이 있었다고 하지만 암으로 일찍 세상을 떠나셨다니 할머니가 얼마나 외로운 시간들을 보내왔을지 짐작조차 쉽지 않은 일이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건 이 할머니가 마지막 순간에 김다현에게 전한 편지 한 장이었다. 편지에는 다현아, 나 대신 내 마지막 소원을 이루어 주겠니? 라는 간절한 바람이 담겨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 내용은 할머니가 남긴 이 돈을 가난한 어린이들을 위한 학교를 세우는 데 써달라는 부탁이었다. 김다현은 충격과 슬픔에 사로잡히면서도 자신을 믿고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거액을 내어준 할머니의 진심에 눈시울을 붉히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한다. 처음엔 왜 하필 저한테 이런 큰 돈을 맡기셨을까요? 라며 입을 떼기도 어려워했던 그녀지만 곧 할머니를 직접 만나지 못한 채 영영 이별하게 된 상황에 복합적인 감정이 밀려왔다고 한다. 한편으로는 너무나 죄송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막막했어요. 하지만 할머니가 제 노래를 듣고 마음을 움직이셨다는 얘기를 접하니 그냥 주저앉아 슬퍼하기만 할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라고 김다현은 주변 사람들에게 털어놓았다고 한다. 병원 측 의료진이 들려준 이야기도 가슴을 뭉클하게 했다. 할머니는 최근 건강이 급격히 나빠져 병원에 입원했는데 마지막까지도 가수 김다현의 노래를 틀어달라고 간곡히 부탁했다고 한다. 이유를 묻자 할머니는 이 목소리를 들으면 우리 딸아이 생각이 난다. 그리고 조금 더 오래 살고 싶은 의지가 생긴다라고 말하곤 했다는 것이다.
할머니에게 김다현의 노래는 오래전 잃어버린 딸에 대한 그리움과 미안함, 그리고 삶에 대한 마지막 희망이 담긴 끈이었다고 볼 수 있다. 그래서일까, 병원에서 발견된 할머니의 유품 중에는 김다현의 앨범 사진과 팬 사인회 때 받은 것으로 추정되는 작은 쪽지가 함께 있었다고 한다. 할머니는 그 쪽지 곁에 자신만의 일기장을 놓아두었고, 일기장에는 내가 못다 한 꿈을 다현이가 대신 이뤄줬으면 좋겠다. 지금 세상을 떠나도 내 마음이 전해지길 간절히 바란다. 같은 짤막한 글고들이 적혀 있었다고 전해진다. 이 사실이 김다현에게 전해지자 그녀는 크나큰 부담감과 동시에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소원을 꼭 이루어 드려야겠다는 굳은 다짐을 하게 되었다고 한다. 이후 김다현은 전문가들에게 조언을 구하며 어린이들을 위한 학교 설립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구상하기 시작했다. 단지 건물을 짓고 학교라고 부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정말 아이들의 미래와 삶을 책임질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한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아이들에게는 무료로 수업을 제공하고 심리적으로 힘든 아이들에게는 전문 상담사를 통해 돌봄을 이어갈 방안을 모색 중이라고. 또 요즘은 교육에도 다양한 혁신이 시도되고 있으니 예술이나 문화 활동을 접목해 아이들이 더욱 창의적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기획도 구체화하고 있다고 한다. 김다현은 무엇보다 이 공간이 단순히 가난한 아이들이 오는 곳으로 인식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자칫하면 그 아이들이 사회적으로 낙인 찍히거나 스스로 나는 특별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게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다양한 계층의 아이들이 섞여 어울리고 서로 배우고 돕는 열린 교육 공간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내비쳤다. 그런가 하면 실질적으로 일억 원이 넘는 돈이라고 해도 학교를 세우는 데에는 훨씬 더 많은 자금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 현실이기도 하다. 그래서 김다현은 할머니의 따뜻한 뜻에 공감하고 함께 힘을 보태줄 사람들을 찾기 위해 이미 여러 기관과 단체에게 손을 내밀고 있으며 팬들에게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프로젝트 소식을 조금씩 전하고 있다고 한다. 그녀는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어려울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의 참여와 관심이 이어진다면 분명 할머니가 바라시던 꿈을 이룰 수 있을 거라 믿는다고 얘기했다. 김다현의 팬들 역시 이 소식을 접하자마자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기 시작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역시 김다현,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마음씨도 너무 고맙다. 할머니가 정말 큰 결심을 하셨는데 다현 씨가 꼭 그 꿈을 이루어 드리길 간절히 바란다. 후원 방법이 나오면 나도 꼭 참여하겠다 등 다양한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자발적으로 모금 활동을 벌여 김다현이 구상하는 어린이 교육시설의 초기 자금을 조금이라도 돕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고 한다. 그녀는 이 프로젝트의 이름을 할머니가 계셨던 양로원의 상징에서 따오거나 혹은 할머니의 이름을 기리는 방식으로 삼을 예정이라고 밝혔다. 할머니가 가진 사랑과 믿음을 길이길이 남기고 그 이름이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키워주는 소중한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라며 눈시울을 훔쳤다고 한다. 사실 연예인이 큰 금액의 기부나 사회공헌 활동을 한다는 소식은 가끔 들려오는 편이다. 하지만 김다현의 경우는 구십 세 할머니가 직접 모든 것을 정리해 남긴 거액의 유산을 학교 설립이라는 목표로 실현해달라고 부탁받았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한층 더 각별하다. 할머니의 딸에 대한 그리움, 노년의 외로움, 그리고 김다현의 노래에 위로받았던 마음이 결국 아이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주고 싶다는 소망으로 이어진 것이다. 이 사연이 널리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은 할머니의 삶도 한편의 드라마 같다. 평생 외롭게 사셨지만 마지막 순간에 누군가에게 큰 빛이 되고 가셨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반대로 김다현은 지금 이 상황이 제게도 큰 숙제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소중한 기회를 주신 거라고 생각한다. 내가 이 일을 잘 해낸다면 그건 곧 할머니의 삶이 헛되지 않았다는 증거가 될 테니까라는 말로 각오를 밝혔다고 한다. 가수로서 팬들을 즐겁게 하고 무대를 빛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번 계기를 통해 김다현이라는 아티스트가 음악 외적인 영역에서도 커다란 책임감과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미 각종 매체에서는 김다현, 선행가도 달린다, 무대 위가 아닌 세상 한가운데서도 빛나는 진정한 스타 같은 헤드라인으로 관련 소식을 다루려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다. 김다현 측 매니저는 처음엔 이 이야기를 대중에게 알리는 것조차 조심스러웠다. 할머니의 개인적인 선택과 유지를 존중해야 하고 김다현도 그 뜻을 조용히 받드는 걸 희망했다. 하지만 더 많은 사람이 이 취지에 공감해주고 함께 힘을 모으면 그만큼 아이들에게 더 큰 기회가 생기지 않겠냐는 결론을 내렸고 그래서 용기를 냈다고 전했다. 앞으로 학교 설립 과정은 결코 쉽지 않을 것이다. 부지 마련부터 교사 채용, 교육 커리큘럼 구성에 이르기까지 고려해야 할 사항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다. 게다가 모든 것이 계획대로 순탄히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수많은 변수와 예산 문제가 도사리고 있을 터다. 하지만 김다현은 할머니가 편지에 남긴 내 마지막 소원이라는 문장을 되새기며 조금씩 차근차근 발걸음을 내디디겠다는 각오다. 그리고 그 모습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잔잔하지만 확실한 감동을 주고 있다. 그가 무대에서 마이크를 잡고 노래할 때 그 목소리를 듣고 위로받는 이는 비단 청중뿐만이 아닐 것이다.
이번 할머니의 사례처럼 그의 노래가 누군가의 삶에 작든 크든 변화를 일으키고 더 나은 세상을 향한 작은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새삼 느껴진다. 아마도 김다현은 앞으로도 이 기억을 품고 노래뿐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쳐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는 일을 계속 이어나갈 것이다. 결국 이 감동적인 이야기의 결말은 아직 쓰여지지 않았다. 할머니가 베푼 선행과 김다현의 결심이 어떠한 결실을 맺을지, 그리고 그 학교는 어떤 이름으로, 어떤 모양새로 완성될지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분명한 건 누군가의 진심이 다른 사람에게 전해지고 또 그 마음이 나비 효과처럼 확산되어 더 많은 사람의 인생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이다. 할머니의 마지막 소원은 이제 김다현과 팬들, 그리고 이 사연을 접한 수많은 이들의 가슴에 새겨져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 말 그대로 뜻밖의 기적으로 시작된 이 이야기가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로 이어질지 기대감이 커진다. 한 번의 무심한 클릭으로 쉽게 지나칠 수 있는 뉴스가 아닌 오랫동안 우리 마음에 남을 아름다운 여정이 되기를 바란다. 그리고 먼 훗날 많은 아이들이 그 학교에서 꿈을 찾아 나서는 모습을 상상해보자. 이것이야말로 할머니가 마지막까지 간직했던 마음, 그리고 김다현이 기꺼이 받아안은 약속이 만들어낸 기적의 순간이 될 것이다.